겨우내 차가운 얼음 속, 얼음 속에서 끊어줘야 돼요. 얼음 속 쌀 속, 얼음 속 쌀 속 해보세요. 얼음 속 쌀 속, 얼음 속 쌀 속 시작. 얼음 속 쌀 속이에요. 하나 둘 셋 넷. 겨우내 차가운 얼음 속 쌀 속 나만 혼자 봄이 온 줄 울고 있어요. 울고 울고 화성으로 확 밀어야 돼. 시작. 울고 있어요. 자, 겨우내 차가운, 차가운. 그냥 차가운이 아니에요. 겨우내 차가운. 시작. 겨우내 차가운 얼음 속 쌀 속. 이렇게 읽어야 돼요. 얼음 속 쌀 속이에요. 얼음 속 쌀 속이 아니고 얼음 속 쌀 속. 시작. 얼음 속 쌀 속. 나만 혼자 봄이 온 줄, 봄이 온 줄 울고 있어요. 울고 있어요예요. 아셨죠? 그냥 울고 있어요가 아니고요. 울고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겨우내 차가운 얼음 속 나만 혼자 봄이 온 줄 울고 있어요. 당신 얼굴 너무나도 보고 싶어서. 많이 끊지요. 노래가 많이 달아붙이면서 이음줄이 있는 게 아니고 많이 끊어주면서 불러야 돼요. 뭐라고요? 당신 얼굴 너무나도, 쉼표 있어요 없어요? 당신 얼굴 너무나도 보고 싶어서, 보고 싶어서 요렇게 아셨죠? 보고 싶어서가 아니고 보고 싶어서 이렇게 끊는 음이 많아요. 그래서 한 단 안에 많이 끊어집니다. 그러니까 그거 신경 써서 불러주세요. 차가운 얼음 속 쌀 속 나만 혼자 봄이 온 줄 울고 있어요. 당신 얼굴 너무나도 보고 싶어서 제가 너무, 제가도 화성으로 제가 너무, 시작. 제가 너무 서둘렀나요? 서둘렀나에서 서자를 조금 천천히 서둘렀나요? 자, 다시 한번 시작. 서둘렀나요? 요 음이 많이 나와요. 따띠 음이 많이 나와요. 서둘렀나요? 살기 전에 내 맘, 내 맘, 서툴 요런 음이 많이 나와요. 따띠 음이 많이 나와요. 자, 가볼게요. 겨울에 차가운 얼음 속살 속 나만 혼자 봄이 온 줄 울고 있어. 그렇죠. 당신 얼굴 너무나도 보고 싶어서 네, 제가 너무 서둘렀나요? 따띠음이지요. 당신 마음 알기 전에 내 맘 들킨 건가요? 여기서 이제 오늘 따띠음 좀 공부 좀 해보세요. 당신 마음 알기 전에 내 맘, 내 맘 아시죠? 알자도 마찬가지고 거기서 서자도 마찬가지. 자, 제가 너무 서둘렀나 봐요. 시작. 제가 너무 서둘렀나 봐요. 그 다음에 당신 마음 알기 전에 이렇게 아셨죠? 따띠 따띠 요런 음이 여기 지금 많이 나와요. 16분 음표도 많이 나오지만 요 따띠 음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너무 뭐라고요? 서둘렀나 봐요. 서둘렀나 봐요. 서둘렀나 봐요가 아니고 어떻게? 서둘렀나 봐요. 그 다음에 당신 마음 그치, 알기 전에. 알기 전에가 아니고 어떻게 해요? 따띠음이에요. 알기 전에. 그 다음에 내 맘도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내 맘. 네. 내 맘 들킨 건가요? 요렇게 요 음을 지금 세 개가 나오지요? 거기서 그거를 조금 여러분들이 신경 써서 불러주세요. 자, 갈게요. 겨울에 차가운 얼음 속살 속 나만 혼자 봄이 온 줄 울고 있어요. 당신 얼굴 너무나도 보고 싶어서 갑니다. 제가 너무 서둘렀나. 아시겠죠? 꽃 따띠움. 헤이. 당신 어떻게 알기 전에 내 맘 들킨 건가요? 아시겠죠? 오는 길은 망설였어도 가는 길은 너무 쉬워요. 16분음표 달아붙였죠? 막 달아붙여요. 다다다다 다다다다 시작. 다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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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한 번 더 시작. 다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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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laughs> 16분음표가 막 달아붙였어. 그럴 때는 입이 빨라져야 돼. 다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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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그 다음 따띠움 아셨죠? 오늘 어떻게 부르는 거? 약간 천천히 가는 거. 네, 그거. 그럼 노래가 맛있어. 자, 갈게요. 겨울에 차가운 얼음 속 산속 나만 혼자 봄이 온 줄 울고 있어요. 누구 얼굴? 당신 얼굴 너무나도 보고 싶어서 갑니다. 제가 너무 서둘렀나. 자, 따띠움 나왔죠? 하나, 둘, 셋, 넷. 당신 맘 따띠움 내 맘 들킨 건가요? 셋, 넷. 오는 길은 망설여서 따다 가는 길은 너무 쉬워요. 자, 올라갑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이제 이게 절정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절정. 절정은 어때요? 숨 쉬고 착착 밀어줘야 돼요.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봐요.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봐요. 시작. 자, 옆에 사람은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생각해봐요. 다시 한번 시작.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laughs> 내 성음이 들어가요. 당신 마음 알기 전에 내 맘 들킨 건가요? 오는 길은 망설였어도 가는 길은 너무 쉬워요. 갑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다시 한번 사랑해줘요. 여기서 가장 먼저 피었다가 가장 먼저 시들어버린 다다다다다다다다 계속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나왔죠? 자, 옆에 사람하고 다다다다다다다다 시작. 뭐라고요? 가장 먼저 피었다가 피었다가 가장 먼저 피었다가 시작. 그 다음에 가장 먼저 시들어버린 막 달아붙였죠. 근데 가장 먼저 피었에서 잠깐 달아붙지 않죠. 가장 먼저 피었다가 그 다음에 가장 먼저 시들어버린 이거예요. 시작. 그 다음에 그냥 가슴이 어떤 가슴이야? 가슴이에요. 그냥 가슴이 아니고 가슴 아픈이에요. 시작. 어떤 꽃? 얼음새, 얼음새 꽃 시작. 얼음새 꽃 다시 한번 시작. 얼음새 꽃, 꽃 꼭 잡아. 얼음새 꽃 시작. 이렇게 가리키면 뭐 가수지 뭐 가수. 근데 이제 가르쳐 놓으면 이판사판 부르니까. 알기 전에 내 맘 들킨 건가요? 오는 길은 망설였어도 가는 길은 너무 쉬워요. 밀어. 다시 한번 네, 생각해봐요. 다시 한번 사랑해줘요. 자, 16분음표. 가장 먼저 피었다가 갑니다. 가장 먼저 시들어버린 어떻게 가슴 아픈 얼음새 꽃 아셨죠? 꽃 얼음새 새에서 꺾는 거 얼음새 꽃 시작. 어이구 잘한다. 1조만 시작. 어이구 잘한다. 2조 시작. 어이구 다같이 시작. 꽃을 꼭 잡으세요. 잘했어요. 갈게요. 오늘은 흥을 못 잡겠는데? 따다자 쿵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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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짜자 쿵짜 쿵짜자 짜자 따다단 따다 따다단 따다단 리듬 타면서 쿵 쿵 따다 따 가을이 노래. 하나 둘 셋 넷. 겨울에 차가운 얼음 속살 속 나만 혼자 봄이 온 줄 울고 있어요. 당신 얼굴 너무나도 보고 싶어서 제가 너무 서둘렀나요? 셋, 넷. 당신 마음 알기 전에 내 맘 뺏긴 건가요? 오는 길은 망설였어도 가는 길은 너무 쉬워요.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다시 한번 사랑해줘요. 갑니다. 가장 먼저 피었다가, 그렇지요. 가장 먼저 시들어버린 가슴 아픈 얼음새꽃. 좋다. 어깨를 흔들고 오른쪽 왼쪽 차차차차차차차 자, 올라가서 겨우내 겨우내 차가운 얼음 속살 속 어떻게 나만 혼자 봄이 온 줄 알고 있어요. 헤이. 당신 얼굴 너무나도 보고 싶어서 제가 너무 서둘렀나요? 하나 둘 셋 넷. 당신 마음 알기 전에 내 맘 알까요? 원. 오는 길은 망설였어. 여기서 가는 길은 너무 쉬워요. 갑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다시 한번 사랑해줘요. 갑니다. 가장 먼저 피었다가, 그렇지. 가장 먼저 시들어 가슴 아픈 얼음새꽃.
가슴 아, 밑으로 내려왔어. 얼음새꽃. 좋냐? 제대로 배웠냐?